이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는다. 근을 판별하라. 자, 근을 판별하라는 거는 뭐예요? 판별, 판별. 근의 뭐 종류. 그게 실근인지 허근인지와 그 다음에 근의 개수를 판별하죠. 서로 다른 두 개인지 중근인지 존재하지 않는지 뭐 이런 거. 자, 그래서 일단 허근이라고 했으니 판별식 0보다 작아야겠죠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 c가 0보다 작아야 하더라. 자, 그럼 9 플러스 8a죠. 그치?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분의 9보다는 작다가 나옵니다. 이건 이제 조건이야. 조건. 자, 그러면 요 놈을 또 판별하래지, 최종적으로. 얘가 허근이어서 했고, 자, 그럼 어떻게 돼? B제곱 8에 64, b제곱 마이너스 4a는 1이고요. 마이너스 16a가 c죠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자, 우리 잘 보자. 여기 전개하면 어떻게 돼? 20, 64죠? 그래서 얘를 64로 묶으면 1 플러스, 얘가 플러스니까 a라고 할 수 있더라. 자, 그러면 a가 요거잖아. 그지? 응. 아니면 그냥 계산을 할까요? 그냥 계산을 합시다. 64 플러스 64a지? 그럼 여기다가 64, 64 곱하면 64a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72물, 마이너스 9라는 걸 알 수 있죠? 빼기 8로 나누니까 다시 여기다 64 곱했으니까 여기다 64 곱해야겠지. 그지? 그래서 약분하면 8. 맞네. 예, 그래서 8, 9, 72가 맞네요. 자, 그러니까 64니까 여기다 뭐 하면 돼? 64 더하면 되겠지. 이쪽에도 64 더하고 이쪽에도 64 더하고. 그럼 결국 마이너스 8보다 작다가 되니 음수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얘는 죽어도 음수야. 따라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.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정답입니다.